그 다음 두 번째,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 부분이 진행되는데 지금 도표를 크게 한번 확장해 볼래요? 아니, 저 전체를 볼 수 있도록. 이제 우리가 어, 무엇을 믿느냐 라고, 너는 교회에서 뭘 믿느냐 할 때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그 첫 번째 내용이 바로 사도신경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 나는 사도신경에 있는 내용대로 믿는다. 그러면 사도신경이 뭐라고 되어 있길래 그걸 믿느냐? 그러면 사도신경에는 네 가지를 믿는다고 한다. 그래서 저 위에 보면 네 개의 큰 숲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믿느냐 하니까 성부에 대해서 믿는다. 성자에 대해서 믿는다. 성령에 대해서 믿는다. 교회의 복에 대해서 믿는다. 이렇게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성부로 가세요. 성부로부터 시작해서 교회까지 이 큰 네 개의 숲 가운데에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몇 개로 나눠지느냐 하니까 열두 개로 나눠져요. 이렇게 열두 개로 나눠졌을 때 이제 사도들이 총 몇 명이었습니까? 열두 명이잖아요. 그래서 열두 교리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네 개의 믿음의 고백이 있는데 그 내용은 열두 개의 교리다 해서 이렇게 나와요. 그럼 다시 전체로 들어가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리고 교회의 열두 가지 교리를 또 나눕니다. 그러면 총 몇 개가 나오냐 하니까 스물한 개가 나와요. 그래서 성부는 네 개가 나오죠. 그 다음에 성자는 몇 개 돼 있어요? 확대해 보세요.
열두 개. 열두 개.
칸칸이 나눠져 있죠.
네.
칸칸이 나눠 있어요. 두 개 있다가 그 다음에 또 두 개, 또 하나, 하나 쭉 내려가죠. 자, 그 다음에 성령, 그 다음에 교회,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총 스물한 개입니다. 다시 전체를 보여주세요. 그 가운데서 우리는 이제 성부라는 큰 숲 하나를 통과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성부의 네 가지를 믿는다고 했어요. 작은 숲으로 갑니다. 네 가지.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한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이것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를 풀어놓은 겁니다. 이것이 네 가지의 작은 숲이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성자로 갔지요. 성자로 가면 그 외아들 독생자, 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랬어요. 자, 이것을 풀었죠. 어떻게 풀었어요? 첫 번째는 그 외아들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주님 됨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네 번째는 그리스도 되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 되심을 믿습니다.
여기까지가 믿사오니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믿사오니라는 용어가 총 네 번인데 그 네 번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리고 교회에 관한 믿음의 고백이다. 그리고 이 믿음의 고백이 열두 교리로 되어 있고 열두 교리는 스물한 개의 작은 숲의 고백으로 완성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성자의 그 다음 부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이 뭔가 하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이런 부분이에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임을, 그래서 아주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아주 독특하신 특별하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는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있는 그대로죠. 그 다음에 나의 퀴리오스, 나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구원자, 죄악 가운데서 나를 건지실 분임을 믿습니다. 그 이름 그대로 믿는 거죠. 마지막에 그리스도, 즉 나의 메시아임을, 기름 부음 받은 마지막 그리고 유일한 최종적 메시아임을 나는 믿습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 땅에 시작되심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예수님에 대해서 제일 많습니다. 다른 내용들보다도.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과 교회 가운데에서 가장 길게 잡은 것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모든 포커스를 다 맞춘 것이고요. 신구약 성경의 전체 주제를 딱 하나만 이야기해라. 성경이 뭐냐? 그럼 예수님 이렇게 딱 가는 거죠. 구약을 딱 보고 예수님. 그래서 유대인의 삼 대 절기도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도 내용이 뭐냐? 예수님. 그래서 성경 전체를 예수님으로 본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내게 대해서 말씀했다 하는 것처럼 신구약 성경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가 대단히 중요한데요. 예수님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이제 내용 가운데에서 이제 보니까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했는데 이제 작은 숲으로 들어갑니다. 확대해 주세요. 첫 번째 작은 숲은 일 번 시작.
성령으로 잉태하심을 믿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심을 믿습니다. 그랬어요. 그걸 확대해서 이제 좀 봤으면 좋겠는데, 네, 약간 화면을 이동해서 센터로 옮겨서 이 번을 읽습니다. 시작. 삼 번으로 갔습니까? 예. 가장 싫어하는 누수타임이 시작되겠습니다. 오늘 교육자의 빨리 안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시로 어, 이제 예, 삼 번, 삼 번의 작은 숲 일 번, 이 번으로 갑니다. 일 번 시작. 성령으로 잉태하심을 믿습니다. 이 번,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출생을 믿습니다. 자, 이 두 가지로 가는 거죠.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사실은 우리는 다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이요, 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여기서부터 딱 걸림돌이 된 거예요. 이건 신화다. 아, 건국 신화와 같이 신비적인 의미를 부여하기 위한 하나의 설화, 신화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남녀 간의 관계가 없이 여자가 처녀의 몸으로서 아기를 임신할 수가 있을까? 여기에서 딱 걸려든 거예요. 더 이상 진행이 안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예수님을 믿게 되잖아요. 그러면 성경에 있는 내용이 다 믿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해가 된 게 아니라 믿어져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논리적이지 않다, 논리적이다 하는 차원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믿게 되니까 성경에 있는 내용들이 내 안에서 믿어지고요. 풀어지지 않는 난해한 구절을 볼 때요, 내 마음 가운데 갈등과 의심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궁금증, 호기심이 발동을 해서 알고 싶은 거예요. 이게. 이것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 하고, 이런 어, 지적인 이, 이 욕구들이 이제 성경에 더 깊이 들어가게 만들죠. 그런데 어떻게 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는 사실을 믿으라는 말인가? 이것은요, 또 다른 관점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왜 예수님은 성령으로 오셔야만 했는가에 대해서 이해를 먼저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대화가 진행이 안 됩니다. 다 끝나버린 거예요. 그런데 왜 성령을 오셔야 됐는가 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은 죄 문제 때문에 그러합니다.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자손들은 다 죄악 가운데 출생했다는 사실을 알지요? 우리가 그 죄를 뭐라고 하느냐 하면 원죄라고 합니다. 또는 위로부터 내려왔다 해서 유전죄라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사망 선고를 받은 아담의 자손들이 겪는 아픔이죠. 온 인류의 대표자이고 온 피조세계의 대표자인 아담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려버림으로써 죽음이 시작되고, 그 죽음의 저주가 당대의 개인에게만 적용된 게 아니라 개인을 통해 출생하는 모든 이들에게 다 적용이 되었어요. 이것이 창세기 삼 장에 나타난 비극입니다. 근데 그 비극 속에 다시 소망이라는 희극이 들어옵니다. 내용이 뭔가 하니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존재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합니다. 네가 지금 버리고 싶은, 네가 지금 끝내버리고 싶은 네 와이프, 이 와이프, 즉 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지금 네가 이 뱀을 돌로 때려버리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 그 머리를 상하게 할 자는 너도 아니고 이 여인도 아니고 이 여인이 낳은 네 후손이 그 머리를 상하게 한다. 그러면 저 뱀은 그 후손이 자기를 상하게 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 발꿈치를 물어버릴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뱀은 머리가 상함으로써, 머리가 상하는 순간 뱀은요, 더 이상 공격성을 유지할 수가 없고 상실돼 버립니다. 죽게 되는 거예요. 잠시 꿈지락거릴 수 있어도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것이죠. 단순히 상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단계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담이 듣게 돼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에게 주신 첫 번째의 복음이다. 그래서 원시 복음이다. 첫 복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최초의 복음이 시작된 거죠. 그런데 그 여인의 후손으로 누가 그럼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냐라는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많은 하나님의 선택한 후손들 가운데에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자가 누굴까라는 믿음을 그들이 가지고 있는데, 이 믿음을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그 시대의 구원자로 등장할 망정 영적인 본질적 인류의 근본적 문제인 죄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등장하지 못한 겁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오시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대한 그 예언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즉 여인의 후손으로 왔을 때 예수님이 당신을 가리켜서 썼던 호칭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 즉 신의 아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요. 주님이 즐겨 쓰셨던 것은 나는 사람의 아들이다. 그래서 인자라고 합니다. Son of man, 나는 사람의 아들이다. 근데 사람의 아들이라는 용어를 유대인들은 무슨 뜻인지 알고 있어요. 그냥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이하에 나오는 바로 미래의 메시아, 그래서 그 메시아가 나타나서 자기를 구원할 자라는 하나님이 보시는 바로 기름 부음을 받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유대인들은 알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유대인들은 인자라는 용어를 들을 때마다 긴장을 하는 겁니다. Son of man, Son of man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주님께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Son of God, 그러니까 옳거니 기회는 이때구나. 저자가 Son of God 그랬다. 너는 신성을 모독했구나. 자칭 하나님이라 했기 때문에 이 자를 죽여야 한다 라고 하면서 주님을 처형시킨 두 가지 죄목 가운데 하나예요. 또 한 가지 죄목은 뭔가 하니, 이 성전을 헐라. 그래야하면 내가 사흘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세우리라 했다. 성전을 헐라? 성전을 모독했구나. 그래서 신성 모독인 이 참람죄와 성전에 대한 모독죄, 이걸 겸해서 거짓 증인을 세워서 결국 주님을 십자가 처형으로 몰고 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상황이 끝나는 줄 알았더니 뱀의 발꿈치를 묻는 그러한 십자가의 사역은 모든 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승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뱀의 머리를 끝장을 내버리고 그리고 승리의 부활로 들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첫 복음이 완성이 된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그런데 예수님이라는 하나님의 아들이 왜 성령으로만 오셔야 되느냐 하면은 아담으로부터 태어난 모든 자손들은 다 죄를 가지고 출생하기 때문에 죄를 가진 존재가 자신의 죄가 있음에 다른 사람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죄인이 죄인을 인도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결단코 없는 거예요. 어떤 제사의 제물을 쓰든 효과가 없는 겁니다. 그건 잠시 잠깐의 일시적인 것이고요. 끊임없이 발생한 죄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온전한 제물이 존재치 않는 거예요. 온전한 제물은 오직 하나님 자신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시게 했고 부부관계를 통해서 출생한 인물로 메시아를 세운 것이 아니라 인간의 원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성령으로 출생을 시켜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게 하신 거예요. 그럼으로써 예수님은 두 가지의 역할을 하죠. 하나는 당신 스스로가 흠이 없는 온전한 제물이었고, 또 하나는 그 제물을 집례해야 되는 대제사장, 완벽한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했어요. 그래서 일 인 이 역을 하는 것이죠. 완벽한 대제사장이면서 온전한 제물로서 주님 앞에 당신을 헌신 드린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제사를 완성을 하고 다시는 피 흘리는 제사를 할 필요 없고, 그 말은 다시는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피제사, 즉 하나님 앞에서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다는 사실을 선언해버린 거예요. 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주님이 히브리서에 약속하기를 지금까지 지은 죄뿐만 아니라 앞으로 지을 죄까지를 다 도말하셨기 때문에 영원한 속죄, 단번의 속죄로 정하셨어요. 그래서 더 이상 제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 하니까 이제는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러면 주님이 대신 다 해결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이랬을 때 쓰는 용어가 있어요. 그 용어가 한자인데요. 따라서 속량. 속량이라는 용어는요, 돈을 주고 계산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속량이라고 하고요. 이거입니다. 가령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다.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했다. 그 용서라는 단어를 쓸 때 주님이 꼭 비유로 쓰는 것이 달란트 비유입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었다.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었다. 하면서 돈 이야기를 꺼내요. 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것은 용서라는 부분은, 죄사함이라는 부분은 속량, 즉 돈을 주고 대가를 주고 지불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저 공짜가 아니라 아주 값비싼 대가를 지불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생명이죠.
그래서 주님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에 내가 다 이루었도다 하고 운명하셨잖아요. 내가 다 이루었다 그 말은 내가 돈 계산 다 끝냈다. 다 지불했다. 바로 이것이 테텔레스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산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 없다. 이렇게 하고 지금 정리를 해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우리가 매일같이 말하는 것이나 보는 것이나 듣는 것이나 행하는 걸로 인하여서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죄 지어요. 그런데 아셔야 합니다. 주님은 과거의 죄부터 시작해서 장차 지을 미래의 죄까지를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다 한 번에 속죄, 속량, 죄사함, 단번에 제사, 영원한 제사 끝장을 봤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지금, 지금 최대한 지금 쉽게 설명하는데 좀 어려우실란가? 예, 주무실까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주님께서는요, 우리가 회개함으로써 죄사함을 받는 구조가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을 믿어서 죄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죄 용서를 받았다는 사실을 믿고 회개하라는 거예요. 뭐하고 회개하라고요?
믿고.
믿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용서를 받았다는 사실을 믿고 회개하는 거예요. 내가 회개함으로 죄 용서를 받는 구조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우리는 실제 기도할 때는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렇게 해요, 안 해요? 그렇게 하고 주님께 용서를 구하니까 주님이 용서해 준 걸로 구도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주님은 먼저 뭐 하셨다고요? 우리가 회개하기 전에 예수님 믿는 순간에 영원한 속죄, 속량이 들어왔다 이 말이에요. 한 번의 제사, 영원한 제사입니다. 다시는 피 흘리는 제사가 필요 없게 된 거예요. 왜 이렇게 됐어요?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님, 온전한 제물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원한 제사장이고 영원한 속죄 제물로 당신을 드린 겁니다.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나는 아직 죄인인데 죄 없다. 주님, 제가 지은 죄가 많고 앞으로도 죄 지을 것 같아요. 이미 너를 다 용서했다. 주님, 제가 늘 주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 못하는데요. 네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예수님께서 네가 미래에 지을 죄까지 다 계산 끝냈다. 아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그러면 마음 놓고 죄 짓고 그냥 천국 가버려야겠다.
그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 따라합시다. 성령님이, 성령님이 우시는구나. 주님의 마음을 슬프게 해드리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하여 이렇게까지 해주었거늘 네가 그것을 싸워서 이길 생각하지 않고 이제는 배짱을 부리고 죄를 짓고 천국 오겠다 하니 성령님이 슬퍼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는요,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여전히 성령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죄가 완전히 차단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리아의 뱃속에서 잉태가 되고 출산을 했기 때문에 흠없는 제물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네.
그러면서 동정녀 마리아, 즉 처녀 마리아를 통해 출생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이렇게 해요. 로마 캐톨릭에서는요, 여기다 한술 더 써서 마리아는 그 뒤로 애를 낳지 않았다, 이걸 강조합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 출생한 이후에 부부관계를 요셉과 더 이상 하지 않고 자녀를 낳지 않고 살다가 갔는데 마리아는 죄가 없는, 원죄가 없는 자다라고 주장을 해요. 마리아는 원죄가 없는 자입니까? 천만의 말씀. 성령께서 잉태케 하사 마리아의 원죄 가운데서 보호막을 치신 것이지 마리아의 몸을 빌렸다고 해서 마리아가 죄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두 번째, 마리아는 늙어서 죽은 것이 아니라 승천을 했다. 여러분, 우리는 소천은 들어봤어도 승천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마리아를 만나시거든 지금 저 로마에서 당신이 승천했다고 소문이 났는데 이것이 사실이냐? 그러면 마리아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것은 루머다. 이렇게 말해요. 마리아는 절대 교만한 자가 아닙니다. 마리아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상태에서 쓰임을 받은 육체의 어머니일 뿐이에요. 마리아를 높여서는 안 돼요. 다만 마리아를 들어쓰신 주님을 찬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정녀 마리아가 출생을 해서 애 낳은 다음에 예수님이죠. 요셉과 정상적 부부관계를 했어요.
정상적 부부관계를 못했다 하면 요셉은 결혼한 순간부터 호래비가 돼버려요. 그런데 애를 많이 낳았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의 누이와 그의 형제 자매들이 찾아왔을 때 누가 내 모친이며 누가 내 형제며 누가 내 자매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로마 캐톨릭에서는 사촌들이다. 그런데 헬라어 원어에서 사촌이라는 용어와 친형제라는 원어가 전혀 다릅니다. 그런데 원문 성경에는요, 친형제, 친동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야고보서를 읽죠. 성경에 나타나는 야고보서는 야고보 사도의 편지가 아니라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 장로의 편지예요. 그리고 야고보 사도는요, 열두 사도 가운데에서 제일 먼저 순교를 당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한 사람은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앉게 하옵소서라고 야고보의 어머니가 부탁을 할 때, 너희가 이 쓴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주여, 마실 수 있나이다. 이 순간에 벌써 야고보는 순교의 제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과연 너희는 그것을 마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후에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타나는 최초의 조직교회의 이 첫 번째 공회 회의가 열렸을 때 등장한 야고보 장로가 바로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을 때만 처녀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낳은 다음부터는요, 정상적 부부관계를 통해서 자손을 많이 낳았다는 사실, 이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로마 캐톨릭처럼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높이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또 우리가 구약에 나타나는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모세나 다윗이나 그 어떤 믿음의 조상도 우리가 끌어올려서는 아니 됩니다. 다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 혹 미가엘 천사장부터 시작해서 가브리엘이든 그 어떤 천사를 하더라도 높일 수가 없어요. 천사는 성도가 부리는 영으로서 그 존재를, 위치를, 포지션을 유지해 줘야 돼요. 왜냐하면 천사들을 끌어내린 것이 아니라 우리를 끌어올리셨던 거예요.
주와 함께 올리셨고 주와 함께 보좌에 앉히셨다라고 함으로써 우리에게 왕권을 주신 거예요. 성도의 영적 권위가 어디까지 있느냐를 봐야 돼요. 그래서 천사들도 그것을 부러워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이 동정녀 마리아의 출생을 통해서 결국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이하에 있는 말씀처럼 저 높고 높은 보좌를 내려놓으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낮고 낮은 이 땅에서 고난의 사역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이 뭐냐? 그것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이 뭐냐? 그것은 성령님이세요. 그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 뭐냐? 뭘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최고의 선물은 사랑이다. 사랑은 곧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성령님께서 이런 고백을 원하십니다. 좌우에 계신 분과 이렇게 고백하는 걸 성령님이 원하시는데 한번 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냥 눈만 마주친 분이 꼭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립니다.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가족끼리 집안에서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뭐라고 한다고요? 사랑합니다. 사랑한다는 건 생명의 언어다. 살리는 언어다. 주님께 열납되는 용어다. 그러니까 이 단어를 많이 쓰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도 사랑함으로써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